남동구청역 피해자 보호제도 안내. 남동구청역에서 발생한 사건이나 사고에 대한 피해자 보호제도는 피해자의 안전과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중요한 절차입니다. 피해자는 신속하게 경찰에 신고하여 사건을 접수하고 이후 피해자의 요구에 맞춰 보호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피해자 보호제도는 사건 발생 직후부터 적용되며 피해자가 원하는 경우 경찰은 보호명령을 내리거나 안전한 장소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가 추가적인 위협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 경우 경찰은 필요한 보호수단을 마련하며 피해자가 법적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피해자는 법적 권리와 함께 심리적, 물리적 안전을 위해 필요한 지원을 받게 되며 법원이나 관련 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피해자가 처한 상황을 명확히 이해하고 필요한 모든 법적 보호를 받기 위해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입니다. 피해자 보호제도는 피해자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고 안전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므로 상황에 맞는 적절한 대응을 통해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